태양이 밥 먹자. 밥 먹자. 방금 전까지 울었잖아. 눈물, 눈물 흘렸잖아요. 태양이 왜 웃어요? <laughs> 갑자기 또 왜 웃어요? <laughs> 음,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 알다가도 모르겠어. 태양이 발톱이 많이 자랐는데 어, 발톱은 못 깎아주겠어요. 너무 움직여가지고 발을. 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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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치, 아이치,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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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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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아, 귀여워. <laughs> 태양이 코 안에 코딱지가 좀 많거든요. 매일매일 거의 코딱지를 파야 되는 시피? 가득 차가지고 그릉그릉하거나 밥 먹을 때도 숨쉬기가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항상 면봉이나 마더케인 이, 이 집게로 파주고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계속 자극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인스타 광고에서 보던 거 초코 초코 면봉을 구매해봤습니다. 가격이 조금 <laughs> 나가긴 하더라고요. 좀 면봉이라서 가격 별로 안 하겠지 했는데 꽤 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구매를 해봤고 제 블로그 이웃분 중에서도 이걸 쓰는데 어, 괜찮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스물여덟 개 입이고 열네 개 파우치. 이런 식으로 개별 포장돼 있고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 한쪽 코 한쪽 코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면봉의 내용물이 균일하게 도포될 수 있도록 꺼내주고 크림이 함침된 면봉을 코 속에 넣어 살살 닦아내듯이 발라줍니다. 코 입구 일 센티미터까지. 코 양옆을 가볍게 눌러주시면 크림이 뒤로 스며듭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과연 이거를 써보고 후기 좀 괜찮아지면은 조금 더 구매를 해봐야겠어요.
이게 그냥 건조한 코 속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거라는데 이렇게 촉촉하게 만들어줌으로써 코딱지가 안 생기는 건지 아니면 뭐 그냥 어떻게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 올리? 응? 응? 그래. 어. 아빠가 묶어버렸어요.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아이고, 지금 복근 운동하고 있어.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어, 이렇게. 어, 미안해. 아빠 태양이 그냥 장난 한번 쳐봤어.
오늘 태양이 낮잠도 잘 자고 아까 엄마랑 만나고 와서 태양이 집에 왔는데 바로 또 잠화해가지고 눕혔더니 진짜 바로 잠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저는 씻고 남편 이제 야간 출근하기 전에 밥 먹어야 돼서 같이 밥도 먹고 설거지 하니까 딱 일어나가지고 타이밍이 아주 good. 진짜 오늘만 같으면 진짜 너무 좋겠다. 음. 그리고 이제 씻으러 갑니다. 태양이는. 저의 육퇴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화이팅! 엄마 화이팅 해주세요.
아니, 커서 한번 봐요.
이렇게 발버둥 치는 거야? 원래 이렇게 발버둥을 치나요? 목욕할 때. 태양아, 새소리가 들리네. 맞지? 태양아, 이건 무슨 소리야? 응? 쌀 흔들리는 소리지? 응? 무슨 소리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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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까 산책하다가 그 여기서 놀고 있는 여자 애기들을 만났거든요. 초등학생 같기도 하고 초등학생인 것 같아요. 말을 잘하는 거 보니까. 근데 애기 보면서 아, 애기 너무 귀엽다고 몇 살이냐고 내가 사 개월 됐어요 이러니까는 빵살이에요 이러고 이 위에 이렇게 마개가, 마개라고 해야 되나? 이게 닫혀져 있으니까 이렇게 햇빛을 안 받아서 하얗냐면서 저희 때는 이런 거 없어서 다 탔다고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laughs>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어떤 애, 애기가 이렇게 볼을 이렇게 만지니까 다른 친구가 애기들 만질 때 손 씻고 만져야 된다고, 만지면 안 된다고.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태양이는 언제 커서 그렇게 말하고 놀 건지 아직 한참 남았어요. 응? 오늘도 산책을 나왔는데 손 빨면서 이제 잠드는 것 같아요, 점점. 아이고, 다시 깼네. 오늘 낮잠 많이 잤는데 태양이. 잠만보. 쪽쪽이가 필요 없습니다. 손이 쪽쪽이라서 손 빨면서 잠 연장을 계속 하거든요, 태양이. 그리고 오늘은 경비 아저씨께서 태양이 보시더니 아이고 아가야가 들어있네 이러면서 강아지 들어있는 건 많이 봤어도 아가야 들어있는 거는 오랜만에 본다면서. 아, 초코초코를 해보겠습니다. 태양이 코에 지금 코딱지가 조금 있는 상황이에요. 초코초코 뜯어주세요. 어? 엄청 크네 생각보다. 넣어주세요. 태양아. 태양아, 코 부드럽게 해줄 거예요, 아빠가.
안아야겠다, 저기.
안아야겠다고?
응.
아니야.
발버둥 쳐가지고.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응. 부들부들, 부들부들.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게 다 하나하나 써야 되는 거겠지.
하나하나 써야 되는 거 봐. 좀 낭비다. 한 개만 써도 충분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콧구멍 커지겠다, 저거는.
그러니까. 네, 부들부들 안에 촉촉하게 만들어줄게. 옳지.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쑤셔볼까?
태양이는 지금 밥 먹었고 태림시키기 전에 잠깐 누워있거든요. 근데 어제 초코초코 발랐잖아요, 코 안에. 근데 코딱지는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빼줘야겠는데요. 과연 잘 빠질지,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안을 촉촉하게 해서 잘 빠질지 아니면은 딱딱할지 한번 빼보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주기적으로 라라스 커버도 교체해주고 있습니다. 라라스 커버 교체해주면서 눕히는 방향도 반대로 해주고 있고요. 원래 이 커버 한 개만 있었는데 사면서 선물 받으면서 태양이 오줌이 한참 새가지고 커버도 막 오줌이 다 묻어서 하나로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하나로 새로 다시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침도 많이 묻고 이쪽에 쪽쪽이를 워낙 안 빨다 보니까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것도 교체해주고 빨아주고 두상도 반대쪽으로 눕혀주고 있습니다. 어, 기침. 태양이 코딱지 팠습니다. 이게 앞까지 거의 나와 있어가지고 그냥 이 진짜 조그만한 면봉으로 바로 탁 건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슉 건드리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 조금 속을 촉촉하게 해줬는지 말랑말랑한 코딱지인데 태양이 코딱지 나왔어요. <laughs> 일단 오늘도 한 번 더 해줘가지고 이 코 안을 촉촉하게 계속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마에 호빵 맹딸랑이 올려놨는데 그냥 가만히 있네요. 아, 웃겨 정말. 손 빤다고 정신이 없지? 태양이 장난감이 필요 없어. 손가락이 장난감이니까. 어, 진짜 나중에 이거 손가락 빨개 안 고쳐지면 어떡하죠? 어, 큰일이다, 큰일이야. 어.
놀다가 밥 먹고 뒤집기도 하고 마트 구경도 갔다 왔지. 도리도리 하는 거야, 도리도리? 도리도리? 이제 코 하고 잘 시간이에요, 태양이. 이제 도리도리 하는 거야, 도리도리? 태양이 푹 자고 일어나세요. 잘 자고 일어나. 예쁜 꿈 꿔야 돼. 음, 잘 자고 일어나셔요. 아, 싫다고? 도리도리. 잘 자고 일어나셔요. 아침에 만나자.
어제 에듀테이블 당근으로 해서 이만 오천 원에 주고 사왔고 이제 아기체육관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기체육관에 어차피 태양이가 잘 안 누워있고 눕기만 하면 저 고리 자꾸 뒤집으려고 해가지고 아기체육관이 필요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기체육관도 사실 앉아가지고 막 쓰는 건데 태양이는 앉지 못해가지고 제 무릎 위에서 앉혀가지고 놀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체육관 안녕.
<laughs> 잘 잤어? 다들? <laughs> 잘 잤어? <laughs> 아빠랑 커플룩! 태양아, 오늘 베이비페어 갈 거예요. 가서 태양이 양말 사고 뭐 살 거 있으면 사오자.
아이고.
오늘의 태양이는 초록초록한 봄 같은 룩, 그린 룩.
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어, 하늘도 맑고.
오늘 베이비페어 가서 볼 건 태양이 양말, 그리고 유모차 한번 물어볼 것도 있고, 그리고 이유식 그릇이나 뭐 필요한 거 있으면 한번 보려고 하고, 그리고 장난감 같은 것도 보려고 해요. 장난감이라기보다는 그 프레벨이랑 뭐 이런 거 한번 설명도 들어보려고 가거든요.
음, 귀여워. 그래서 오늘 가서 후딱 필요한 것만 후루룩 보고 올 예정입니다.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부산에는 월드 커피 챔피언십이 열리고 있어요. 저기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너무 사 개월 <laughs> 우리 귀염둥이. 네? 지금 태양이는 세 번째 수유를 하고 똥을 한번 싸고 옆방구에 <laughs> 누워있고요. 어제 베이비페어 가서 사온 것들 한번 알려드릴게요. 베이비페어 예전만큼은 막 사오진 않았고 이번에 베이비페어 간 이유가 몇 가지가 있긴 있었는데 프레뵐 영아 다중 그거 한번 설명 들어보고 싶어서 간 게 제일 크긴 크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듣고 왔는데 이렇게 뭐 토탈 시스템 이런 거 주셔가지고 <laughs> 설명을 들었는데 와, 진짜 비싸더라고요, 돈이. 이게 총 해가지고 플래티넘 이십만 구천 원을 삼십팔 개월 내면은 거의 팔백만 원 돈입니다. 그래서 남편이랑 저랑 막 고민하다가 안 할 것 같긴 해요. 팔백만 원이 너무 비싸잖아요. 이십만 구천 원을 삼십팔 개월 내니까 어, 상담해주시는 분께서 이제 태양이 그 아동수당 같은 거 부모급여 나오니까 그거에서 그냥 계속, 계속 빠져나가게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교재는 삼백팔십이 권, 교구 육십칠 종, 뭐 컨텐츠. 근데 이런 걸 하려면은 저도 엄청 배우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잘 알아야 되는데 그걸 뭐 다 알려주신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전집은 조금 포기하고 지금 다른 것도 찾아보고 있긴 하거든요. 아, 그래서 고민입니다. 근데 한 가지의 주제로 이렇게 막 퍼져나가는 건 좋긴 좋더라고요. 이 책 한 권에서 이 책도 데리고 오고 저 책도 데리고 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어제 뭐 딱히 상관없고 유모차 이제 라이너가 두꺼운 거여가지고 태양이 등이 진짜 뜨겁거든요. 안 그래도 열이 많은 아기인데 그래가지고 이거 샀어요. 이렇게 된 시트, 냉감 시트. 이거 이만 오천 원 주고 그냥 싸게 샀습니다. 여기 선풍기 달린 것도 있는데 그거는 또 무선 충전기 사용해서 해야 되고 뭐 여름에 얼마나 밖에 돌아다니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로 샀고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양말도 샀습니다. 양말 지금 신고 있는 거 있는데 그게 점점 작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쪼여서 발목 쪽이 그래서 좀 잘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 이렇게 해서 네 개에 만 원 주고 샀어요. 생각해보니까 비싼 것 같더라고요. 이거 그냥 쿠팡 같은 데서 사면 더 싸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색깔 예쁜 거 해가지고 이렇게 네 켤레 들고 왔고, 쪽쪽이 스트립도 샀어요. 이건 그냥 싼 거. 뭐 색깔이랑 뭐 이런 거 진짜 제 취향은 아니지만, 그리고 태양이가 쪽쪽이를 잘 물지도 않아서 그냥 싼 거 하나 샀습니다. 이런 것도 쿠팡이 더 싸려나요? 요새 쪽쪽이 조금 물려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심드렁해 있어? <laughs> 쪽쪽이 물 땐 또 잘 물고 있더라고요. 손에 너무 빨아가지고 손이랑 여기가 빨개지고 침이 막 타고 흐르고 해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쪽쪽이를 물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태양이가 좋아하는 쪽쪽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네 가지 써봤지만 모유미 제일 잘 맞는 것 같긴 하고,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이거는 뭐 솔직히 뭐 막 사고 싶은 건 아닌데 가격이 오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 아기띠 옆에 아기 침바지 이렇게 해가지고 태양이가 여기 엄청 물거든요. 그래서 그 베이비본 회색깔인데 여기 침 때문에 완전 침범복이라서 안 빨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요새는 아기띠 너무 더워서 잘 안 하고 있어가지고 가끔씩 그래도 할 때 이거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것만 툭 떼서 세척하는 걸로. 음, 그래서 이거는 잘 산 것 같은데 그 이거 판매하시는 분께 제가 이거 베이비본도 호환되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응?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이비본 제가 쓰고 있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 브랜드를 모른대요. 그래서 남편이랑 음, 이거 저거, 하, 저거 하시는 분 맞냐면서 다른 사람이 대타로 온 거 아니냐고 이런 말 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뭐 호환 되겠지 싶어서 해가지고 세탁을 했습니다. 지금 다 세탁을 했고 이거는 건조기 안 돌리려고요. 혹시나 이거 쪼그라들면은 너무 빡빡할 수도 있어서 안 돌리고, 이 냉감 시트도 안 돌리고, 세탁기는 막 돌려도 되는데 건조기는 돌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조기 안 돌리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태양이가 유모차에서 잘 잘 줄 알았는데 너무 안 자가지고 남편이 계속 안고 있었거든요, 베이비페어에서. 그리고 사람도 생각보다 평일인데도 많더라고요. 음. 이유식 그거를 뭐 용기나 큐브틀 뭐 이런 거 좀 보고 싶어서 갔는데 음. 생각보다 그런 브랜드는 없더라고요. 하나? 블루마마? 뭐 그건 있었는데 일단은 그냥 인터넷으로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퍼기로 살 생각입니다. 음, 음.
퍼기 큐브랑 닌자 초퍼는 구매해놨고 어, 식판도 이제 알아보고 하나씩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산책을 나왔고요. 유모차 라이너 바꿨고 어제 그 박람회 갔을 때 이 길이 저희가 조절을 계속 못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짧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나 싶어가지고 거기 가서 <laughs> 물어보고 바꿨습니다. 이거 밑으로 쑥 내리니까는 길이 조절하는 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끈 조절하고, 아, 얘도 하나 샀거든요. 타이니 모빌에서 나온 이렇게 딸랑이 소리고 걸 수 있고 이 밑에는 치발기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이구 미안. 근데 소리가 엄청 청량해요. 태양이도 잘 보는 것 같고 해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얘는 만 오천 원. 이렇게 걸고요.